오늘은 4월 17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엊그저께 소개해드렸던 인도 Fakhama DeFi 현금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트러스트로 들어가시고요. 트러스트로 들어가셔서 브라우저 혹은 DApp으로 들어가시는데 Fakhama 들어갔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즐겨찾기에 포함이 되어 있네요. 바로 클릭을 하시면 이제 로그인이 되거나 로그인이 되어 있거나, 저는 한번 시연을 해봐서 지금 로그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현재 가격이 지금 윗부분에 보이죠? 1 매틱이 1FNT가 0.011, 구입했을 때보다 조금 오른 것 같아요. 우선 한 번에 10%씩 팔 수 있는데 오늘은 조금만 팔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현금화를 얼마나 빠르게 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삼선 메뉴 눌러주시고요. Buy and Sell Token 중간 약간 랭크 밑에 클릭해 주시고, 그러면 현재 가격을 알 수 있습니다. 1 매틱으로 90개 FNT가 교환이 가능하다. 현재 제 지갑 안에는 105.1412 매틱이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매틱으로 FNT를 사는 게 아니라 FNT를 팔아서 매틱을 사는 거니까 수량을 조금만 팔아 볼게요. 500개, 350개 팔아 보겠습니다. 350개. FNT 350개면 조금 더 해볼까요? 350개. FNT 500개? FNT 500개를 팔면 5.555 매틱인데 10%를 빼면 제가 받을 수 있는 매틱의 수량은 5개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105점 몇 개였는데 팔면 좀 늘어나겠죠? 그래서 FNT 500개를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sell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러면 smart contract 호출 12.78, 가스비가 12.78이네요. 토큰이 성공적으로 팔렸다고 메시지가 떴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돌아갑니다.
그러면 전 화면으로 나가 볼게요. 아까 105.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은 110으로 되어 있네요. 매틱이 5개가 금방 팔렸네요. 생각보다 아주 빠르게 팔리고 지갑으로 전송이 된 것 같습니다. 110개 밸런스가 되어 있네요. 매틱 110.1354. 현금화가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뭐 한 3, 4일 사이에 한 3배 정도 오른 것 같아요. 초반이라 그런 것 같고, 항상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니까 잘 생각하시고 그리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무리하게 하셔도 안 되고요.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항상 필요한 부분을 좀 상세하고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